엄마가 내일 참외 줄게, 참외. 루이 참외 좋아요? 아저씨, 참외 빨리 갖다 주세요. 루이 참외 먹게. 아저씨, 내일 참외 일찍 갖다 주세요. 루이 참외 좋아요? 참외? 내일 참외 올 거야. 엄마 참외 시켰어. 내일 참외 먹자. 알았지, 루이야? <laughs> 아저씨, 참외 빨리 갖다 주세요. 우리 루이 참외 먹게. 루이 엄마 내일 참외 줄게요. 아저씨, 참외 빨리 갖다 주세요. <laughs> 루이 참외 좋아요? 내일 참외가 빨리 와야 되는데, 그지? 생각만 해도 좋아, 루이야? <laughs> 참외야, 빨리 와라. 우리 루이 먹게. 왜, 루이야? <laughs> 이 정도면 괜찮은데, 루이야? <laughs>
뭐 엄마 뭐 사각사각 소리가 안 나네.
응.